라는 제목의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24절에 보니까 이에 그와 함께 가시새 큰 무리가 따라가며 에워싸 밀더라. 12혈중으로 앓아온 한 여자가 있어. 아멘. 그러니까 그 예수의 그 놀라우신 이 사건, 이 혈루증을 앓은 여인의 사건은 참으로 놀라운 사건이어서 마태와 누가와 마가에 다 나옵니다. 이 공관복음에 다 나오는데 비교적 이제 마가복음에 자세하게 나오죠. 그러니까 사건의 개요는 뭐냐면 예수님이 야이로의 딸이 다 죽어가서 이제 치료하러 가는 사이에 무리가 이제 엄청나게 많은 무리가 이제 동행합니다. 그 가운데 혈루증 앓는 여인이 예수님을 만지는 그 일로 인해서 지체되면서 그 야이로의 딸이 죽죠. 그리고 이제 혈루증 앓는 여인이 어떻게 치료받는가에 대해서 그 예수님이 아주 급하고 또 빨리 가야 하는 그 상황을 멈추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사건이 뭐야? 우리가 알다시피 혈루증 앓는 여인의 사건이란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예수님이 우리를 언제 만나 주셨는가에 대해서 우리가 이 사건의 개요를 통해서 이해해 보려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예수를 이 혈루증 앓는 여인이 언제 만났다고 생각해요? 큰 무리가 따라와 에워싸 밀 때 이 혈루증 앓는 여인이 자기 몸을 던져서 예수님 만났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추측하지요. 근데 사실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예수를 만나는 것은 그 이전에 주님이 우리를 찾아오심이 없이는 우리는 예수를 만날 수가 없는 거예요. 그게 뭐가 같냐면 예수님의 그 공생애 시작을 보면은 그 마태복음 4장에 예수님이 성령에 이끌려서 40일 금식하시잖아요. 주리요. 그리고 세 가지 시험을 받죠. 우리가 알다시피. 그리고 예수님이 뭐 했어요? 이사야 글에 이른 것처럼 흑암이 가득한 이 세상에 큰 빛이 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시몬과 안드레, 이 배에서 그물 짓는 그들을 뭐야, 예수님 찾아오셨다, 이렇게 사역이 시작하거든요. 마태복음 4장에 보면 그와 마찬가지로 이 혈루증 앓는 여인의 삶 속에 예수님이 찾아오시지 않았다면 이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러 오지 않는 거죠. 이게 우리가 무엇부터 해야 돼요? 예수 마음에 영접하는 사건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을 마음에 받아들이는 사건이 있어야 돼요? 없어야 돼요? 있어야 돼. 이 사건이 있어야 뭐야? 그 몸이 움직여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각이 예수께 열리는 그 역사가 뭐예요?
몸이 움직이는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뭘부터 구원을 받냐면은 뭐 입술로 구원받는다 생각하는 사람 많잖아요.
아멘.
아, 당신 입이 방정이야. 뭐 그런 사람 많잖아요. 근데요, 입은 생각이 말로 나온 거고 사실은 구원은 어디서 오냐면 생각으로 와요. 이게 이 생각이 이 예수께 갈 때 몸이 열리는 거거든요. 그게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아요. 가진 거에 다 허비해요. 아무 효용도 없고 도리어 중해져 있던 차예요. 26절에 보면. 근데 이때 이 여인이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듣는데 예수의 소문을 들어요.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 옷을 손을 대니. 그게 예수의 소문을 들었는데 이 여인이 왜 왔냐? 28절에 보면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는 생각함이 이르러라.
손을 대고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이 이르더라.
아멘. 그 생각이 뭐야? 내가 이제 몸이 이제 옛날보다 더 안 좋아진 거잖아요. 그래서 아무 효용이 없어. 이제 다 죽게 생겼어. 근데 예수님의 소문을 들으면서 이 여인 생각한 게 뭐냐? 내가 예수님을 그 옷자락만이라도 손을 대면은 내 이 병이 낫는다, 이 구원받는다. 이 믿음이 뭐야? 이 여인에게 생겼다는 거예요. 근데 이 생긴 게 그냥 이 여인 착해서 생긴 게 아니라 예수님이 영이신 예수님, 그 당시에 이제 성령님이 역사하시는 시대니까 성령님께서 이 여인의 마음을 만져주신 거예요. 이게 얼마나 힘든 거냐면요, 이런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뭘 힘들어하냐? 예배를 힘들어해요. 예배. 근데 예배를 왜 힘들어하냐? 아, 목사님, 저는 뭐 1부 예배부터 4부 예배까지 다 드려봤는데, 그거는요, 미안한 말이지만요, 예배 인프라가 잘 돼 있는 교회에서 그런 거예요. 여러분 봐봐요. 마커스 같은 찬양을 해. 그리고 크로스 처치 같이 막 그냥 중보기도 팀이 엄청 좋아. 목사님, 세계적인 목사님, 영적인 파워가 막 있어. 그래서 한 4시간 예배 드리는 거 힘들어? 안 힘들어요? 몸은 좀 힘들지만요, 육체적으로 별로 힘든 거 아니에요. 근데 대부분 목사님들이 개척을 하잖아요. 제가 토론토에 있는 개척교회 목사님 그 간증을 들었는데 6개월 딱 됐는데 목사님 뭐라고 하냐면, 가장 힘든 게 뭐냐 그러니까 예배 세우는 게 힘들어요 그랬어요. 여러분 있잖아요. 처음 예배 드려봤어? 어디 가서 처음 예배 드려봤냐고. 뭐 백령도에도 뭐 이렇게 선교 역사를 보면 처음 교회가 세워졌고 뭐 어느 집에서 처음 예배 드렸다 뭐 그런 이야기 있잖아요. 그것처럼요, 처음 예배가요 쉬워요, 어려워요? 되게 어려워요.
개척교회가 목사님들이 이렇게 큰 교회에서 부목사 생활하다 개척하잖아요. 그러면 뭐 수요예배 드리지, 뭐 금요 예배 드리지, 뭐 구역 예배 드리지, 뭐 금주 철야하지, 뭐 그리고 뭐 주일 낮 예배 드리지, 저녁 예배도 드리지, 이렇게 생각하기 쉽잖아요. 근데 실제 드려보면요, 그렇게 안 돼요. 왜 안 되냐? 한 10명 모였다고 쳐봐요. 근데 10명이 주일날만 꼴랑 10명 나오는 거지 평일은 몇 명 나오겠어요? 한두 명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새벽 예배를 드려봤자 한두 명 와. 그러면 한 명 앉혀놓고 뭐 사모님 먼저 앉혀놓든 뭐 집사님 앉혀놓고 예배를 드린다는 건요, 바위예요. 계란 깨트리는 것만큼 어려운 거예요. 바위예요. 큰 바위예요. 물줄기를 떨어뜨려 갖고 바위를 깨는 것만큼이나요, 쉬운 게 아니야. 되게 힘든 거예요. 그렇게 그 목사님이 6개월을 이렇게 돌아보니까 그냥 주일 예배만 갱신 드리는 거야. 주일 예배만. 그게 주일 예배를 갱신 드리는 게 두 가지죠. 목사님이 투잡을 해가지고 이제 교회가 운영이 안 되니까 주일 하루만 빌렸어. 뭐 2시간만 빌렸단 말이야. 우리 교회를 만약 예를 들어서. 그래도 주일 예배만 드리기가 쉽고, 또 하나는 사람이 몇 명 없어요. 그러니까 뭐 우리 교회처럼 풀로 한 달에 풀로 이제 성가비를 내가지고 우리 교회가 쓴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은혜로. 참 큰 은혜지. 그렇다 할지라도 새벽 예배를 세운다, 수요 예배를 세운다, 금요 철야를 세운다, 주일 예배를 세운다는 게 쉬워요, 어려워요? 어려워요. 왜 어렵냐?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이 없으면요, 세워지지가 않아, 예배라는 게. 그래서 목사님들의 소원이 뭐냐면요, 예배를 세우고 싶어해요. 주일 낮만 오전만 드렸던 교회는 오후 예배 드리고 싶고, 또 오후 예배 드린 교회는 수요 예배 드리고 싶고, 수요 예배 드리는 교회는 새벽 예배 드리고 싶어 해요. 목사님들 꿈이 그래요. 근데 그게 그렇게 말처럼 쉽지가 않은 거죠. 이와 마찬가지로 힘이 빠졌을 때는요, 우리가 어떻게 되기 쉽냐면요, 강팍해지기가 쉬워요. 여러분 피를 질질 흘려봐. 예? 몸이 힘이 빠져봐. 여러분 누가 뭐 오사지에 뭐가 좋다 한들, 뭐 오사랑이 좋다 한들, 뭐 단양 수도원에 어쩌고 한들, 여러분 가고 싶어? 여러분 피를 질질 흘리고 막 빈혈이 나서 막 어지러운데, 몸이 힘이 빠지는데, 보통 사람 같으면요 마음이 다쳐요. 다친 마인드를 가지기가 쉽단 말이에요. 그게 뭐예요? 중병 걸린 사람의 특징이에요. 중병에 걸리면요, 어떤 현상이냐면요, 나중에 친구도 만나고 싶지 않아요. 친구 만나서 수다 떨고 밥 먹고 영화 보는 것도 에너지가 있어요, 봐요, 없어요?
에너지 없으면 못하는 거잖아. 부모나 얘가 친척이 찾아오는 것도 내가 병 들어갖고 누워있는데 누가 찾아오는 것도 처음에는 고맙지만 자꾸만 귀찮아 안 귀찮아? 귀찮은 거예요. 근데 이 여인 상태가 그런 상태란 말이야. 그런 상태. 예? 그런 상태인데 여러분처럼 건강해도 뭐 어디 집회 가자 그러면은 몇 번을, 예? 망설이는데 하물며 다 죽어간 여자가 그 많은 무리 가운데 예수님이 또 바빠서 예수님 보고 싶어요 하면 예수님이 그렇게 1대1로 만나줄 만큼 한가하신 분도 아니고 수많은 무리가 있고 예수님이 또 어디를 또 급하게 가야 되는데 그 군중 속에서 예수님 세운다는 게 쉬워 어려워? 어렵지요. 여러분이 만약 예수님이 한 수천 명, 수만 명 이렇게 무슨 아이들 콘서트 같은데 예수님이 나타난다고 해도 예수님 손 지금 또 잡으려면요 밟혀 죽을 수도 있어. 근데 내가 건강한 나도 예수님 만나려면 그렇게 힘든데 하물며 다 죽어가는 여자가 그 많은 군중을 뚫고 예수님을 만난다고 생각하는 자체가 뭐야? 이미 구원을 생각이 들어온 거야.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힘든 사람은 뭐냐면요, 그 생각이 없는 사람이 힘든 거예요. 여러분 있잖아요. 이걸 아셔야 돼요. 이 하나님이 그 성경을 기록하게 하실 때 모세야, 응? 창세기 1장 1절이다 하고 받아 적어라 뭐 이렇게 우리가 기록했을 것 같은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가나안 땅 들어갔을 때 땅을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다 하나님 계획 있을까 없을까요? 있어요. 있어. 있긴 있어. 모세 때부터 이야기했어. 근데 여호수아 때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12지파가 12지파의 그 자손마다 다 땅을 어디 어디를 차지할 거라는 계획이 하나님의 마스터 계획이 모세 때부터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여호수아가 뜬구름 없이 뭐라고 그러냐면 지도를 그려가지고 오라는 거야. 지도를. 하나님은 그냥 주는 분이 아니요. 하나님 계획은 다 있어도 그림을 그려오라는 거야. 그림을.
아멘.
그림이 크기가 뭐예요? 여러분이 분배받을 땅의 크기야. 근데 어떤 사람은 원래 땅을 많이 차지해야 되는데 그림을 조금 그려온 거야. 그러면 뭐예요? 그 땅을 못 차지하는 거지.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예요? 단지파. 찌질한 단지파. 사사기 16장 그 후반부터 나오는 그 단지파 있잖아요. 16장 이제 15장 16장 삼손 죽고 17장에 보면 미가 나오잖아요. 그때 나오는 단지파. 그때 단지파가요, 뭐 하는 단지파냐면 거의 한 300년이 사사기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그때까지 땅을 차지하지 못했어. 그래갖고 뭐 하냐면 미가라는 사람이 가짜로 레위인을 하나 고용했는데 자기 이제 우상을 숭배해 줄 수 있는, 보고 줄 수 있는 그 사설 제사장 하나 고용했는데 단지파가 기웃거리다 보니까 미가네 집에 가니까 레위인이 제사장 노릇하고 있는 거야. 그게 그럴듯하잖아요. 그래서 뺏어와가지고 어디를 쳐들어가냐면은 한가하고 생각이 없는 그런 민족을 그 땅을 쳐들어가요. 그건 뭐 어떻게 생각하면 좋게 말하면 평화를 생각하는 사람이잖아. 뭐 이렇게 남한테 악의적이지 않고 그 땅을요 점령해. 그 후로 그 단지파가 그 땅에서 살았다. 그게요. 사사기가 되게 이상하게 끝나요. 그게 뭔 소리냐면요. 원래 단지파가 가야 할 땅 그 땅이 아니거든요. 하나님이 가라는 땅이 있었단 말이야. 모세 때도 있었고 여호수아 때도 있어서 그 그림에 나와. 근데 그림을 제대로 안 그려오고 그 그림대로 안 사니까 어떻게 해요? 몇백 년이 돼도 자기 땅 됐어 안 됐어요? 여호수아 살아생전에 요셉이나 유다는요 큰 땅을 다 차지했다니까. 근데 일곱 지파는요 여호수아 죽을 무렵에 예루살렘 주변에 안 떠나고요 철병거가 있어서 아나타손이 있어서 그 핑계대고 안 갔어. 그러다가 그러다가 나중에는 어떻게 돼요? 300년이 지났는데도 아직도 헤매고 다니는 거야. 하나님 뜻이 뭐지요 하고 다니는 게 뭐야? 우리 같은 단지파 같은 인간들이 뭐야? 우리죠. 그림.